비 대표님이 추석 선물을 뭘 주셔, 주신 게 있나요?
없습니다.
아직, 아직까지는
아직은 없습니다.
멤버별로 좀 대표님한테 받고 싶은 선물이 있다면 솔직하게.
오.
저는 카드 하루만 빌려주시면 알차게 쓰고 다시 돌려드리겠습니다.
카드로 뭐 긁고 싶은 거 딱 하나만 골라보자면.
하나요? 아, 그냥 백화점을 그, 그
고기 한 세트 정도 이렇게 좀.
지훈이 형 사인 앨범?
오.
다가올 추석에 이제 멤버별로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이.
어.
저는 장어구이 먹고 싶습니다.
저는 일편단심 쭈꾸미입니다.
다 추석 음식 맞 <laughs> 추석 음식 맞죠?
그냥 먹고 싶은 거.
저는 대게 먹고 싶습니다.
대게.
추석에
정말 다양,
추석에 대게.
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Crack the code! 안녕하세요, 싸이퍼입니다.
육 개월 만에 이제 새로운 앨범으로 컴백하시는데 이번 앨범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요?
우선 저희 싸이퍼의 이 집 미니 앨범 블라인드로 이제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요. 이제 안꿀려 때보다는 좀 더 성숙하고 좀 더 이제 발전된 모습으로 보여드리려고 많은 준비를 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, 저희 타이틀곡 콩깍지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, 이번에도 똑같이 저희 태그와 케이타와 원희가 작사 작곡한 곡, 곡 다섯 곡으로 이루어져 있고, 그래서 좀 더 솔직하고 이제 밝은 에너지를 가질 수 있는 이런 앨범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타이틀곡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?
네, 저희의 이번 타이틀곡 콩깍지는 안꿀려 이어 고백에 성공하고 좋아하는 이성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는 곡입니다. 콩깍지의 시인 것처럼 그 상대가 어떤 말과 행동을 해도 좋게 들리고 좋게 보이며 온종일 그 사람만을 생각하는 듯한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. 이 곡 역시 안꿀려에 이어 제가 프로듀싱을 맡았으며 케이타 형과 원희가 함께 작업에 참여를 했습니다. catchy한 hook line이 포인트가 되고 싸이퍼만의 밝은 바이브가 느껴질 수 있습니다.
에이, 잘했어.
오, 예.
혹시 그러면 이제 추석에는 어떻게 보내실 예정이세요?
일단 추석에는 저희 연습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해야지, 연습해야지.
네, 추석이 이제 다가오는데 저희의 컴백도 다가와가지고 이제 열심히 준비를 해서 저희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이제 멤버들이랑 좀 맛있는 거 그래도 좀 잘 먹거나 그렇게 저희끼리 추석을 잘 챙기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.
네, 이렇게 또 추석에 이제 또 곧 컴백이 다가오니까 다 같이 연습을 또 하고 각자 이제 가족분들에게 전화 한 통씩 또 돌리면서 이제 명절을 보낼 것 같습니다.
아예 집에 가는 시간은 없으신가요?
네, 그 저희가 또 이십사 일 날에 이제 K콘이라는 걸 출연, 출연하게 돼가지고 딱 추석 연휴 끝나고 이제 저희가 출연을 해서 좀 연습에 좀 더 집중을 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집에는 못 가도 숙소에서 현빈이 형이 맛있는 요리를 해준다고.
네, 이제 각자 이제 숙소에서 또 부모님께 연락도 드리고 이렇게 추석 안부 인사를 전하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러면 딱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가올 추석에 이제 멤버별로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이
어, 어.
고기.
저는 잡채 먹고 싶어요.
아우,
잡채.
저는 장어구이 먹고 싶습니다.
와우.
저는 일편단심 쭈꾸미입니다.
다 추석 음식 맞? <laughs> 추석 음식 맞죠?
그냥 먹고 싶은 거 아니에요?
저는 대게 먹고 싶습니다.
대게.
추석에
정말 다양, 정말 다양하게 나오네요.
추석에 대게.
뭐가 유명해요? 뭘, 뭘 먹어요? 보통?
근데 소고기. 어, 근데 맞아.
소고기?
갈비, 이렇게 먹고.
어, 소고기. 오, 고기 먹고 싶어요.
이 모든 건 현빈이 형께서 다 만들어주는.
네. 저는 이제 전 중에서 육전을 좀 먹고 싶습니다.
저 동그랑땡 먹고 싶어요.
어.
드디어 추석 음식이.
네.
이어 셋이서 추석.
이제 추석인데 혹시 대표님, 이 대표님이 추석 선물을 뭘 주셔, 주신 게 있나요?
없습니다.
아직 아직까지는 네, 아직까지는 근데 분명히 이제 저희에게 연락을 해주시면서 먼저 챙겨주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직은 없습니다. 아직 추석이 아니기 때문에.
아니면 저희가 먼저 챙겨드려.
저희 전, 전 설에는 이렇게 그 숙소에 있는 멤버들에게 용돈도 주고 맛있는 거 먹으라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희 이번 추석에도 챙겨주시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멤버별로 좀 대표님한테 받고 싶은 선물이 있다면 솔직하게
오. KEITA
또 나야? 나 저는 뭐 이미 많은 걸 많이 받아가지고 어, 저 지훈이 형 셀카 받고 싶어요.
오, 되게 되게 색다른데?
<laughs> 핸드폰 배경화면으로.
오.
네.
하나밖에 없는.
<laughs>
어, 저도 딱히 선물이라 생각나는 건 없는데 지훈이 형이랑 노래 부르고 싶습니다.
오.
저는 숙- 숙소에 티티티비요.
오.
어, 약간 현실적이네.
저는 카드 하루만 빌려주시면 알차게 쓰고 다시 돌려드리겠습니다.
저, 저는 회식이요.
어, 저도 이제 추석이니까 추석 선물 세트 이제 고기 한 세트 정도 이렇게 좀 네? 인당.
음, 저는 지훈이 형 사인 앨범.
오.
아니, 그러니까 이제 저에게 해주는 약간 이런 특별한. 네.
아까 카드 말씀하셨는데 카드로 뭐 긁고 싶은 게 딱 하나만 골라보자면.
하나요? 아, 그냥 백화점을 긁 이제 소고기 이제 뭐 투뿔집 가가지고 원 없이 그냥 하루 종일 긁고 싶어요. 여기 이 인원, 이 인원 전부 다면은 아, 기둥 뽑을 것 같은데.
이제 아직 싸이퍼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싸이퍼만의 입덕 포인트를 좀 말- 말씀해 주신다면.
우선 저희 싸이퍼만의 입덕 포인트는 저희 일 집부터 저희 이번 이 집까지 멤버 모두가 이제 작사, 작곡, 프로듀싱에 참여를 같이 하게 됨으로써 저희 싸이퍼만의 매력을 좀 더 느끼실 수 있고 믿고 보는 싸이퍼라고 이제 음악을 들었을 때도 좋고 이제 또 퍼포먼스 봤을 때도 굉장히 신이 나고 요즘 시기에 힘이 들 시기에 굉장히 저희가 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그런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마지막으로 팬분들한테 추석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한가위에 다들 건강하시고 맛있는 음식 많이 챙겨 드시면서 이렇게 가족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저희 싸이퍼도 이제 곧 컴백을 하니까 추석 바로 후에 컴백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 싸이퍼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 좋겠습니다. 모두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